조찬희
김용준의 맨투맨 스토리 골프.
골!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어, 드디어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어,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올 한 해도 여러분들 재밌고, 어, 정말 추억에 남을 만한 그런 멋진 라운딩 하시는 구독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어, 많은 팁을 좀 드리고자 많이 노력하고 있고요.
네.
아주 쉽게 설명드리면서 딱 몸에 와닿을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어, 여러분들 항상 늘 건강하시고요. 이천이십삼 년, 어, 모두 모두 좋은 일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했던 연습 좀 해봤나요?
네, 연습 좀 했습니다. 그래서 슬라이스는 아직 안 고쳐졌는데 그래도 인아웃으로 많이 갔어요.
어때요? 음,
그러니까 아직 좀 열려서 맞는 것 같아요.
음, 네,
느낌에 열려 맞아서 옆으로 이렇게 가는 것 같은 느낌.
네.
그래서 인아웃으로는 가는데 이게 좀 더 감아쳐야 되는 그게 잘 안 되는.
음, 그러면 이제 일단 하나는 성공했네요.
네.
그죠? 그러니까 그 슬라이스가 아니라 약간 뭐 드로우도 나올 수 있는 그 어떤 그 조건이 생기긴 한 거네요. 그죠?
네.
네, 좋아요. 그러면 오늘은 한번 잠깐 한번 그 용준 씨 스윙 체크를 잠깐 하고, 오늘은 용준 씨뿐만 아니라 모든 그 저희 아마추어 분들이 조금 이, 아, 좀 이렇게 제 생각에는 어떤 걸 좀 조심하면 좋겠다 하는 그런 걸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인아웃. 네. 네, 네. 네. 음. 예, 알겠습니다.
네. Good. 네, 지금은 뒷땅 나왔지만 인에서 아웃으로 심하게 갔습니다.
네. 네.
일단은 그 용준 씨가 어떤 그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수치 변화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럼 제가 여기 잠깐 우리 그 아마추어 분들한테 필요한 거를 한번 이건 아 이것만 좀 안 했으면 좋겠다 하는 거를 한 번만 잠깐 말씀드릴게요.
네. 네.
채 잠깐만 주시겠어요?
네.
네, 앞에서 한번 보세요. 용준 씨도 해당되시는 거예요. 용준 씨도.
네. 네.
제가 용준 씨 처음 봤을 때는 용준 씨가 그 백스윙 들 때 골반 회전이 적기 때문에 약간 스웨이가 되면서 이렇게 갔었잖아요.
네. 네. 네.
그냥 보시면은 골반 회전이 적으니까 자꾸 우측으로 가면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그죠? 아마추어 분들 보면은 어, 골반을 활용 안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골반을 안 돌고 어깨를 구십 도로 돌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이거 솔직히 불가능해요. 네.
아.
근육이 거의 없는, 네, 많이 없는 애들이 할 때는 잘 하는데 보통 한 열다섯 살 이상 넘어가면 좀 힘들어지더라고요.
아. 네. 아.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가장 많이 나온 문제가 골반을 안 도니까 몸의 회전을 방해하고 팔이 올라가잖아요. 그죠? 네.
아.
팔이 올라가면서 이렇게 되시는 분들은 슬라이스.
아.
팔이 올라가면서 이렇게 되는 사람들은 이 훅이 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는 거예요.
아.
저희 우리 아마추어 분들이 하실 때 조금 우향우 이렇게 머리는 대신 고정한 상태에서 우향으로 하시고 이 상태로 어깨를 조금만 더 회전하시면서 이렇게 들면은 아마 올바른 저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궤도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어.
이렇게. 예. 용준 씨도 저번 시간에 갑자기 너무 많이 또 도니까 이렇게 갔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되면 훅도 유발이 되지만 이렇게 했다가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되면 이렇게 치거든요.
예. 네.
용준 씨는 하체를 많이 안 쓰는 사람이라서 갔다가 순간적으로 팔을 이렇게 잡아당기니까 채가 이렇게 가파르게 내려오게 되는 거죠.
아. 아. 아.
그러면서 확 빼쳤던 거예요.
그러니까 인아웃, 아웃인으로 들어가고.
아웃인이 심하게 갔던 거죠.
어.
그리고 또 하나, 백스윙 들 때 안 했으면 좋겠는 게 뭐냐면, 용준 씨 처음에 제가 기억나시죠? 손목이 약간 이렇게 됐죠.
네.
이렇게 되면 채가 어떻게 된다고 했죠?
클럽 위로 이렇게 앞으로 나와요.
열린다고 했잖아요.
네.
열리고 똑바로 닫히고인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열려있는 것보다는 닫혀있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요.
네, 네. 음.
예. 미국 피지에이 투어 뛰는 프로들이 보면은 페이드를 치는데 손목이 이렇게 되는 사람도 있어요.
네. 아.
닫아놓고 이렇게 계속 보면서 이제 몸을 약간 열면서 페이스 앵글을 닫히지 않게 하는 거죠.
아.
예.
아.
백스윙을 하실 때는 제발 안 했으면 좋-, 좋겠다는 거, 너무 여기를 잡으려고 하지 마셔라.
네.
잡으려고 하니까 모든 문제가 발생되는 거죠. 그래서 팔이 확 올라가면서 문제가 생기시는 거예요.
네.
예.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 구독자분들도 우리 용준 씨가 하시는 거를 한번 같이 보시고 제가 말씀드린 거를 한번 연습장 가셔서 한번 똑같이 한번 하시면서 어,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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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조댓구알 아시죠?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발. <laughs>